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림 실버밴드입니다.
저희는 올해 칠월에 결성한 충청북도 노인복지관의 신입 밴드입니다.
예, 저희들은 육 주간의 합주를 마치고 아주 특별한 공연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우리 드림 실버밴드 공연을 소개합니다.
더위에 지친 여러분에게 새로운 활력을 드릴 콘서트!
여름보다 뜨거운 열정을 담은 멋진 퍼포먼스!
여러분의 심장에 바운스 바운스 뛰게 할 신나는 리듬!
함께 만드는 하모니, 함께 즐기는 드림 콘서트!
여러분은 저희 밴드와 즐길 준비만 하고 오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월요일 열한 시
충청북도 노인복지관 삼 층 소강당 드림 실버밴드 종강공연.
가족과 친구와 함께
관람하러 오세요.